문재인이 서창호가 취업하기 전에는 서창호 문다혜 부부에게 생활비를 줬는데 그 생활비를 사실상 이상직이 대신 준 거다. 그러면 뇌물이 되는 거죠. 문재인이 나가야 될 돈을 안 나가고 이상직이 줬으니까는. 이 음주사고, 문다혜 음주사고가 문재인 뇌물죄를 입증을 한다. 이거 무슨 이야기냐면은 지금 문다혜가 음주교통사고를 냈죠. 음주교통사고를 냈는데 그 차량이 또 무슨 차량이냐? 그 교통사고, 접촉사고를 낸 그 차량. 그 차량이 바로 캐스퍼인데 광주 GM에서 만든 겁니다. 광주 GM은 이게 뭐냐면은 문재인이 2021년 재임할 때, 대통령으로 재임할 때 광주형 일자리, 그러니까 그때 지역형 일자리 이런 그 캠페인을 벌였죠. 광주형 일자리, 그러니까 광주 GM 제너럴 모터스에서 생산된 첫 차량이 캐스퍼입니다. 그 캐스퍼를 문재인이 그때 상징적으로 대통령님에서 온라인 사전 예약을 해서 사비로 구매를 했는데, 그때 그 청와대 대변인은 퇴임 후에도 이 캐스퍼를 문재인이 사용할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차를 지난 4월에 문다혜 씨에게 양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아빠 차, 사실상 아빠 차를 타고 문다혜 씨가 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다. 자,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문재인 뇌물죄죠. 문재인 뇌물죄는 이상직이 준 서창호에게 태국의 타이스타젯에 취업을 해서 준 급여가 사실상 뇌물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왜냐하면은 문재인이 서창호가 취업하기 전에는 서창호 문다혜 부부에게 생활비를 줬는데 그 생활비를 사실상 이상직이 대신 준 거다. 그러면 뇌물이 되는 거죠. 문재인이 나가야 될 돈을 안 나가고 이상직이 줬으니까는 이제 그 대가로 중진공 이사장 시켜줬고 하니까 이게 또 법리적으로 하면은 문재인과 그 문다혜가 경제 공동체가 돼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는 너돈 내 돈 없이 서로 같은 주머니. 그래서 경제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것은 뇌물죄가 성사가 되는 겁니다. 성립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경제 공동체 정황이 상당히 차고 넘치죠. 조금 전에 이 서창호 씨에게 이렇게 급여를, 그러니까 생활비를 대신 준 거, 이거 외에도 김정숙 씨가 그 5천만 원, 현금 5천만 원 보자기에 싸가지고 이상한 방법으로 문다혜에게 보낸 거, 또 제주도 별장 송기인 신부에게 사는데 공시지가로 3억 8천만 원에 공시지가로 그러니까 거의 반값에, 시세의 반값에 사는데 그거 사실상 문재인을 보고 송기인 신부가 판 거죠. 그런데 그게 지금 문다혜 이름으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있죠. 문재인의 책 운명을 출간한 출판사에서 2억 5천만 원 문다혜가 받았는데 뭐 1억 원 책 디자인 비, 책 디자인을 해준 그 비, 그 돈 뭐 그렇다 치고 1억 원 문재인의 인세를 대신 받았다. 이렇게 출판사, 그 민주당에서 그 설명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이것은 문재인 돈을 그냥 대신 그냥 받은 거니까 경제공동체죠. 그냥 한 지갑인 거죠. 자, 그래서 이 경제공동체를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는 그 수사 상황인데 거기에 이 음주사고가 난 차도 사실상 아빠 차를 이제 가지고 다녔기 때문에 아빠가 그때 사비로 샀다 이렇게 청와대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, 그래서 경제공동체의 이 입증하는데 뇌물죄, 문재인의 뇌물죄를 입증하는데 이 차량이 이 정황 증거로 또 하나 포함이 된다. 그래서 문다혜 음주사고가 문재인 뇌물죄를 입증을 하는 하나의 정황 증거가 되는, 자, 그 상황을 지금 정치권에서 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.